자, 시작됐습니다. 자, 일 라운드. 오소독스 스타일의 두 선수. 두 선수 다 아마 경력이 있기 때문에. 어우, 더블 잽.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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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급, 체급이 지금 육십이 킬로그램대예요. 오, 앞손 훅 좋아요. 오, 잽 좋습니다. 어, 잽 바로 돌려주고. 어, 잽 계속 통하고 있고요. 어, 더블 잽으로 몰아가면서 어, 발 잘 쓰고 링을 넓게 쓰는 복싱 그 자체. 아, 아, 지금 라이트 하나 잘 꽂았고요. 오, 포. 오, 라이트. 와, 와, 실력이 좋습니다. 역시 현역 코치의 힘. 와, 와, 라이트 하나 꽂혔어요. 와, 지금 여유 있어요, 둘 다. 아직까지는. 어, 임팩트 좋. 어, 또 라이트. 자, 우리 복싱 그 자체. 자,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가? 아, 지금, 어, 지금 잽이 좋아요. 아, 더 달려주고. 오, 다시. 오, 오. 와, 지금 연타 좋았고요. 어, 붙어서. 오, 지금 실력 좋습니다. 아, 지금 잽은 좋아요. 잽은 좋은데 지금 강력한 펀치를. 어, 잽. 어, 라이트가. 어, 라이트 주고 앞손까지. 잽, 잽. 어, 잘 피했고요. 어, 또 라이트 했고요. 어, 또 라이트. 아, 일 라운드에는 지금 라이트에 많이 걸려요. 아, 임팩트 좋습니다. 어, 계속 몰고요. 삼십 초. 아, 트리플. 오, 오, 연타. 아, 지금 같이 주고받고. 어, 잽. 아, 이거 실력이 역시 둘 다 좋습니다. 아, 훅 좋았는데.
아, 여유가 엄청 있어요. 일 라운드 끝! 오, 오, 오. 아, 지금 라이트. 와! 아, 트리플. 오, 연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laughs> 거의 일 라운드 압도했습니다. 자, 잽만 안 맞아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세컨 라운드. 자, 삼, 이, 일. 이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 one two one. 오, 발걸음이. 와, 발걸음 가벼워요. 와, 역시 경량급에. 오, 와, 지금 하나 살짝 걸렸고요. 오, 잘 피했고요. 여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 아, 큰 거. 와, 지금도 라이트, 라이트가 지금 위협적입니다. 하나씩 걸리거든요. 아, 어. 아, 어퍼. 코너. 오! 오, 잘 나왔어요. 와, 기량이 있습니다, 두 선수 다. 오, 오, 나가는 거 라이트로 막아주고. 오. 와, 몰려요. 오, 라이트. 와, 역시 현역 코치라 붙어서 지금 발이 죽었어요. 발이 죽었어요. 발을 살려야 돼요. 와, 상당합니다, 실력이. 오, 오, 상당합니다, 실력이. 오, 오, 어퍼까지. 어, 라이트. 와, 어, 라이트. 와, 지금 크로스.
삼십 초. 아, 라이트. 아, no guard 전법. 아우, 링 크게 쓰면서. 아, 들어올 때 라이트로 걸어버리고. 아, 답답합니다 지금. 아우, 이 라운드 끝. 오. 오우. 아, 큰 거. 오, 나가는 거 라이트로 막아주고. 어, 라이트. 와, 지금 크로스. 자, 세컨 아웃. 자, 삼 라운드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박수 박수. 아, 잽잽 투 카바. 자, 우리 어벤져스 팀 잘하고 있어요. 잘 몰면서. 펀치. 어, 갑자기 삼 라운드 들어서 발을 많이 살리죠. 아, 잽. 어, 어, 라이트 잘 걸었는데. 어, 연타. 어, 연타. 오, 연타 상당히 좋았고요. 어, 라이트. 자, 시간은 일 분 남았습니다. 어우, 어우, 퍼. 어, 잘 들고 그래도 들어가고 있어요. 어, 라이트.
어, 라이트. 어, 지금도 라이트 잘 걸었고요. 자, 이십 초, 이십 초. 오늘 이 경기를 위해서 전주에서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언더독. 와, 라이트. 아. 아, 인사, 인사. 어, 라이트 잘 걸었는데. 어, 연타. 오. 자, 시간은 일 분 남았습니다. 어, 어퍼. 어, 잘 들고, 그래도 들어가고 있어요. 어, 라이트. 어, 지금도 라이트 잘 걸었고요. 자, 우리 두 선수 여기 서주시고. 자, 어떠셨습니까?
펀치가 세시네요.
아, 펀치가 셌어. 아, 처음에 좀 많이 당했죠. 어땠어요?
예, 아, 잘 못 도와준 것 같아서 미안합니다.
예. 어, <laughs> 실컷 때리고 미안하면 어떡해. 자, 우리 승패 결정할 건데, 자, 이 있습니까? 자, 어벤져스 팀 육십이 킬로그램 승! 아, 일 승. <laughs> 자, 일 승 했습니다. 자, 패배해도 더 성장해가지고 다시 한번 도전하는 걸로. 오케이. 자, 육십이 킬로그램 끝. 자, 칠십이 킬로그램 들어오십시오.